하와이의 메디케어 가입. 하와이에서 은퇴 준비를 하고 계십니까? 은퇴 준비 중에 가장 귀한 것은 건강보험인 메디케어입니다. 의료 부담 없는 건강한 노후를 위해 메디케어 내용을 잘 알고 계셔야 합니다. 하와이에서는 메디케어 플랜이 어떻게 제공되고 있는지도 알아보셔야 합니다. 병원마다 다르고 플랜도 많아 설명이 필요합니다. 제가 하와이 한인 시니어를 위한 메디케어 기본 가이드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메디케어는 65세 이상 시니어를 위한 미국 연방정부의 건강보험 제도입니다. 메디케어에는 각각 다른 보험 혜택을 받는 파트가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하여 치료받는 비용을 담당하는 파트 A가 있고요. 의사를 방문하여 받는 외래 진료나 검사를 받는 파트 B가 있습니다. 그리고 처방약을 받는 파트 D가 있습니다. 민간 보험 회사가 관리하는 Medicare Advantage 파트 C가 있습니다. 메디케어 파트 C에는 몇 가지 다른 혜택 플랜이 있어서 선택이 필요합니다. 하와이에서도 메디케어 플랜 종류가 다양하여 지역 병원과 연계된 플랜 선택이 중요합니다. 특히 카이저, HMSA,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등이 주요 플랜 보험 회사들입니다. 하와이 메디케어 플랜 선택 시 메디케어 전문 에이전시들이 처음 메디케어 가입을 도와드립니다.
가입자는 전문 에이전시의 설명을 잘 듣고 본인에게 맞는 선택을 잘 하여야 합니다.
또한 각 개인의 건강 형편에 따라 받게 되는 메디케어 혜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각 사정에 따르는 메디케어 혜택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신 분은 전화로 상담하시거나 제공해 드리는 웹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